또 지금 미국 시장하고 최근에 아까 저 앞에 대표님께서 그 레노버 얘기하셨는데 레노버 얘기하시다가 핵심은 얘기 안 하고 그냥 가셨네요.
네.
예. 이게 그러면 지금 PC 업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지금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는 게 모건스탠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음.
모건스탠리가 2028년까지 AI PC의 비중이 2028년이면 올해 한 3, 4년 뒤잖아요. 이렇게까지 AI PC 비중이 65%까지 올라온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2%도 안 됩니다. 엄청난 거죠?
음.
퍼센트만 보게 되면은 뭐 30배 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보기 시작하게 되면은 내년 2025년 10월 가게 되면 윈도우스 10 종료됩니다. 서비스 종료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다 윈도우 11으로 이게 유도하는 거예요.
음.
지금 그러면 이거 종료, 그러니까 전에 거 다 단종시키고 종료시키고 윈도우 11으로 가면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도 PC 쪽으로 계속 그 PC에 AI 되는 쪽으로 계속 몰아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런 쪽으로 나오게 되면 PC 쪽도 분명히 변화가 나옵니다. 그 노트북 쪽도 변화가 나오고 거기다가 지금 아이폰 얘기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음.
아이폰 WWDC 가면은 6월 10일인데 아이폰도 바뀔 것이다. 그래서 아이폰 바뀌는 게 보니까 음성 녹음하고요. 이거 갤럭시랑 똑같은 거거든요. 왜 따라해요, 이거?
음.
네. 근데 음성 녹음하고 거기다가 AI로 인공지능 갖다 붙일 거고 거기다가 하나가 더 있는데 폴더블도 2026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폼 팩터가 바뀝니다.
음.
이런 쪽까지 하게 되면 관심이 이제 여기 계속 많아지겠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결국에는 AI가 결부된 단말기 on-device AI로 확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2, 3년 안에.
네.
이렇게 되니까는 과적으로 본다 라고 하게 되면 on-device AI 수혜되는 쪽들 계속 찾아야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 거기 가면서 핵심적으로는 전력 소모가 많다 보니까 디스플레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운영, 이게 막 돌아가는 게 있을 거고 보여주는 게 있을 거고 핵심은 OLED입니다.
그렇죠. 음.
이건 계속 또 커질 것 같고요. 지금 시장에서 계속 또 움직이는 거 덕산네오룩스 좀 고개 싹 들기 시작하는데 이런 변화가 PC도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OLED 쪽도 변화가 나올 거고 게다가 on-device AI를 할 때 이것저것 살펴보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리노공업만한 게 없어요.
음.
리노공업이 그러니까 소켓 쪽에서 NPU를 안 쓴다고 하는 게 마이크로소프트긴 하겠지만 칩 관련돼서 계속 level up 시킨다 그러면 리노공업이 수혜를 받을 것 같고 OLED 쪽에서는 덕산네오룩스 정도. 뭐 이녹스 첨단 소재도 움직이는데 약간 대형 쪽에 좀 약간 포커스 맞춰진 회사다 보니까 덕산이나 리노 정도로 on-device AI 쪽은 몰아가면서 보는 게 맞지 않나 안쪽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이쪽은 계속 체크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뭐 그러면 애플 아이폰 수혜주 생각하면서 뭐 BH나 뭐 또 관련된 쪽 종목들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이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뭐 관련된 뭐 부품 쪽이나 이런 걸 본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걸 써서 on-device AI가 우리한테 뭘 해주냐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는 계속 저도 찾을 거고요. 이런 쪽으로 변화가 되는 과정들. 근데 이 중간에는 소프트웨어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금리 변화가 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폭발합니다. 이때는요. 네, 그러면 AI로 뭘 하건 간에 우리랑 교감받는 그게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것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거는 계속 아이디어로 갖고 대응을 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요거는 또 봐야 되겠네요. 또 코스피 200이 다음 6월 그때 200 변경이 나오는데 그쪽에서 종목이 몇 개가 나오는데 보통 이럴 때 되면은 시장 수급 별로였을 때 그냥 잠깐 좀 쏠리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네, 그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뭐 6가지 종목인데요.
그렇죠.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들어가고 어제 장중에 쫙 갖다 내려갔네요. 한번 8개월간 살짝 아이고 찍었네요. 네, 요 딱 이런 거 줄여줬다가 다시 내려오면 기분 되게 좋거든요. 네, 이런 과정들. 그래서 그 한미반도체가 거기 포함되니까 수급 관련된 것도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LNF가 있고요. 이 두 번째 종목, 예, 양봉이죠. 양봉의 기운이 나죠. 네, 그런 쪽이 있고, 두산 로보틱스 어제 보니까 수급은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들 혹시나 단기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안 깨는 거 버텨내면은 그래도 반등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반대로 만약 진입하게 되면 이 자리가 이탈하게 되면 손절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제 보니까 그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것도 들어갔는데 자리는 아유 환상적이었죠. 어제 저점에서 딱 노릴 만한. 근데 턴하는데 그냥 낙폭 과대로 대응할 수 있는 시점들 정도 보고 수급 변화인지 보셨으면 좋겠고, 게다가 또 드디어 들어가네요. 아, 이거는 세아제강 지주. 아이고 이뻐라. 자, 여기서 턴하는 거 아이고 이뻐라. 예. <laughs> 아마 거래 별로 없기 때문에 탄력만 받아주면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코스모 신소재. 그런데 이런 쪽에서 변화 보시면서 뭐 또 매매 타이밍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쪽에서 어제 나왔던 섹터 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원자력 발전 관련된 쪽들 또 강합니다. 뭐 한 여기 수급 쪽에서도 한 두어 번 언급을 드렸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 지난 건 다 됐고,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웨스팅하우스, 저희가 알고 있는 것들 다 있는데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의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때는 또 한 번 level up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관심이 아마 목요일 금요일쯤 나올 것 같아요. 11차 전기본 여기서 나오는 변화 보시면서 만약에 원전 4기다 또 갑니다.
또 갈 것 같기 때문에 근데 두 기에서 멈추고 신재생 쪽을 약간 좀 포지션을 늘렸다. 그러면 약간 좀 주춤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2차전지 쪽들은 반영했는데 아직 바닥은 단기적으로는 확인했다고 보여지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 추세적으로 가기에는 조금 더 시간은 걸릴 수 있겠다라는 쪽에서 그냥 어제 시작은 그거예요. 그냥 아까 김영철 대표 얘기한 것처럼 그냥 파생에 놀아나는 시장입니다, 한국이. 이거 보면서 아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건설기계도 슬슬 움직입니다. 근데 지금 전력 생산하면서 나오는 여러 가지 플랜트가 이어지다 보니까 거기서 또 변화가 들어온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최근에 또 순매수 들어온 종목 기아, 코미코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끝.
네.
근데 지금 그 건설기계 관련해서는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도 돼요?
네.
그 원전주는 이 얘기를 하겠는데 체코 그 기대감으로 같이 어느 정도나 오를 수 있을까?
네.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회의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체코 원전이요?
체코 수주.
체코 수주요? 뭐 산자부가 총력전을 펼쳤다라고 막 기사를 내보일 정도면은 큰일 없으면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체코 수주 기대감.
근데 이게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그것도 반영되는 과정으로 보겠죠. 근데 만약에 그거 수주 확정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와우.
세론.
<laughs> 네.
그 다음 이제 어제 우리 업종 중에 제가 기관과 외국인의 업종별 매수 강도를 매일매일 이렇게 정리를 해드려서 해서 자료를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한번 어제의 시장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 기계업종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이렇게 동시에 포착이 되는 흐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계 왠지 뭔가 우리가 그렇게 뭐 성장으로서 뚜렷하게 바라보지 않았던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요. 기계업종이 동시에 들어온 부분은 뭐냐? 일단은 당연히 원전과 관련된 그런 업종들이 대부분 기계업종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HD 현대건설기계, HD 두산 인프라코어 있죠. 네, 이런 기업들이 어제 한 6%인가요? 아무튼 5% 이상의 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기계업종이 이렇게 튀어오르는 모습과 수급이 이렇게 잡히는 모습이 어제 좀 특징적인 흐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계업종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자, 제가 우리가 3월 달부터 계속 이제 원전 관련해서 제가 그 스케줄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 해드릴 때 강조드렸던 부분은 뭐였냐면, 이렇게 원전 관련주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 좀 편입을 좀 해두셨다가 시장에서 원전에 대해서 막 뜨겁게 관심을 가지고 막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움직일 때 오히려 그때 좀 챙기고 나오는 그러한 전략이 원전에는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 또 TV는 이제 우리 심리를 또 볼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래, 드라마가 재밌어서 본다 그래요.
TV를 아니요.
<laughs> 아,
경제 TV. 경제 TV에서 주로 나오시는 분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보면 가장 핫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치.
그래야 시청률이나, 예, 지금 오늘의 특징주 이런 것들을 어제 밤에 10시부터 이제 제가 자료 만들면서 소리는 이제 꺼놓고 한번 화면을 이렇게 봤는데 대부분 원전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지금 좋은 거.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은
이제 팔아야 될 때다.
이게 좀 단기로 이제 신규로 들어가는 것은 이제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
음.
물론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에너지 관련된 부분에 시장에 관심이 막 쏠려 있기 때문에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3월달, 4월달에 좀 관심이 없고 좀 밑에 있는 구간과 지금은 어제 보시면 대부분의 원전 관련주들이 다 고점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관심이 쏠렸다는 이야기거든요. 그 위치에서 들어갔을 때는 좀 내 마음에 안정감이 다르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제 원전 관련주들이 또 한번 슈팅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당연히 뭐 두산 에너빌리티의 좋은 내용이 SMR과 관련된 부분이 나왔는데 이 SMR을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아직 상업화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진행하다가 실패한 프로젝트.
예. 한 적도 있고요.
음,
그런데 최근에 다시 이제 뭐 이 에너지 전력난 때문에 시도가 되고 있는 거고, 거기에 우리가 일부 뭐 납품을 한다, 뭐 수주 받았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올라갔는데, 예,
음. 그리고 또 그 데이터 센터마다 이 원전을 설치하겠다, 뭐 MS나 뭐 이런 데서 나왔던 코멘트들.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이 내러티브와 이러한 모멘텀을 만들어 준 거죠.
음,
그죠? 근데 사실은 검증돼야 되고 검증돼야 될 것들이 아직 많이 있는 게 SMR이기 때문에 지금은 모멘텀 플레이 구간이고요. 이게 진짜 나중에 제대로 될지 안 될지는 나중에 문제입니다. 지금 당장은 <laughs> 이루어질 기대감입니다.
기대감이지.
그 기대감이 하나가 붙었고요. 이제 또 하나는 요거죠. 뭐 우리 재계 총수분들이 오늘인가요? 오늘 내일 뭐 아무튼 네. 그 아랍에미레이트면 어쨌든 우리 뭐죠? 이게 뭐 oil power money가 있는 쪽 아닙니까? 네. 이쪽에 이제 대통령께서 방한을 하시고 여기에서 여러 가지 협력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네, 원전, 그다음에 방산, 뭐 이런 등등의 키워드들이 있죠. 그래서 이거 중동 쪽에 또 뭐 원전 관련된 부분들의 모멘텀, 방산 관련된 모멘텀, 뭐 이런 것들도 붙은 상황이고, 가장 큰 줄기는 어쨌든 AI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원전이 엄청나게 앞으로 더 지어야 된다라는 내러티브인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발생하기 전에 저라면, 그죠? 우리가 공부했던 위치라면 저기 밑에 동그라미 칠해놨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으면 저 위치였고요. 200일선 밑에 있을 때 남들이 별로 원전을 안 볼 때 자, BHI도 저기였습니다. 동그라미 칠해놓은, 방송할 때 제가 동그라미 다 칠해드린 건가. 근데 어제 한번 보시죠. 예, 전고점 돌파하면서 대량 거래가 터졌고, BHI 같은 경우는 윗꼬리도 이렇게 길게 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을 우리 대표님께서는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요거를 설명드렸을 때 약간 아이고 오버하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노량진 수산 <laughs>
<laughs> 수산 인더스트리?
그러니까 수산 인더스트리 들으면서 제가 요거는 기억하기 쉽게 노량진 수산을 좀 기억하자 했더니, 아, 그거는 좀 <laughs> 억지 아니냐 뭐 이렇게 예, 하셨던 이야기가 저기 음영 지역이 있을 때 전후에 왔다 갔다 할 때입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제 보세요. 어제는 이제 대량 거래도 함께 터졌거든요.
아, 많이 올랐어요.
자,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랑 저기 밑에 캔들이 고만고만하게 거래량이 별로 없을 때죠. 그러니까 관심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들어가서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은 제가 봤을 때는 천지 차이입니다. 똑같은 원전 관련주를 트레이딩 하는 게 있어서 한 달이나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내가 트레이딩 가지고 지금 보유하는 거랑 어제 오늘 따라서 들어가는 거랑은 천지 차이라는 거죠. 왜? 타점이 너무 높으니까요. 그리고 관심이 너무 많이 쏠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내가 발빠르게 트레이딩이 가능한 고수분들이면 충분히 슈팅 나올 때 더 올라갈 때 트레이딩 하시겠지만, 우리 또 초보 투자자분들은 네, 기다렸으면 훨씬 더 편안하게 지금은 이제 고민할 자리죠.
그렇지. 밑에서 기다리는 전략. 이제 팔아야 되지.
내 일부 팔고 나머지는 어제 그 대량 거래가 터진 양봉을 이탈하지 않으면 더 끌고 가볼까? 뭐 이런 고민을 사실 할 자리거든요. 지금은 신규로 뭐 고민하는 건 사실 좀 늦었죠.
이런 거지. 아, 이제 우리 그 트레이더들한테 아, 어떻게 이제 좀 수익률 좀 나눠줄까?
제가 봤을 때는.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좀 내 거 좀 팔아줄까?
그죠. 개인 투자분한테 내 물량을 좀 던져볼까? 이런 이제 좀 약간 전문가들이, 그죠? 그런 생각을 하는 자리일 수 있다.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여기서 막 상한가로 가면서 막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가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이런 추세가 중장기적으로 꺾이지 않고 가는 것도 봤잖아요, 최근에. 그런 스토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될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라면 이제 이러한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 만약에 밑에서 조금 편안한 위치에서 내가 입지를 좀 해뒀다라면, 예, 이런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는 요 양봉을 깨지 않는다라면 물량의 한 절반이나 뭐 한 3분의 1 정도는 고가에서 일단은 편안하게 약간 챙겨놓고, 3분의 1 정도 챙겨놓고 나머지는 내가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저런 어제 대량 거래 터졌던 양봉들을 깨지 않으면 한번 갈 때까지 한번 가보는 그런 이제 추세를 추종하는 전략이 좋은 거고, 신규로 들어가려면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뭐 심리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갈 때는 뭐 대신에 추세 손절 가격을 정해놓고 이제는 들어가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손절 가격이면 뭐 어제 만들어졌던 양봉들이 큰 에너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양봉들이 중요한 손절 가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요. 어쨌든 지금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일부 좀 챙겨놓고 나머지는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나 아니면 뭐 올라올 때마다 분할로 좀 챙겨놓고 나중에 이제 또 이런 원전 이벤트나 상반기에 이슈가 좀 잠잠해지면 거래량 줄면서 또 조정받을 겁니다. 그죠? 그럴 때 나는 아, 원전을 다시 그때 관심을 또 둬야겠구나. 뭐 이러한 전략들을 우리 가족분들 스스로 한번 전략을 고민해 보실 만한 그런 필요가 있다. 지금 위치는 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 오후에 가장 드라마틱했던 부분은 이 부분이죠. 네. 지금까지 조금 눌려 있었던 삼성전자와 지금까지 강했던 하이닉스가 오후 들어서 완전히 역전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자, 어제 장중의 흐름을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해서 가지고 온 건데요.
음.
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전날의 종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시가부터 전날 종가부터 밑에 시작해서 계속 오후 2시경까지 빌빌거렸습니다. 빌빌거렸다는 말은 마이너스권에서 약하게 움직였다는 이야기죠. 근데 하이닉스는 종가 대비해서 거의 3, 4% 위에서 계속 움직였습니다. 근데 오후 2시 이후의 흐름을 한번 보시죠. 시세가 완전히 역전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삼성전자가 갑자기 빵 올라가고요. 하이닉스는 상승폭을 쫙 반납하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네요. 그래서 엔비디아향 HBM 관련해서 뭔가 긍정적인 소식이 있는 건가 라고 체크를 해봐도 들려오는 체크되는 소식이 없네요, 공식적으로. 그죠? 그렇다면 우리 그런 거 있죠. 왜 신용 왜 한참 막 이렇게 있다가 시장이 안 좋을 때 신용 한번 털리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수급적으로 그냥 튀어오르는 거.
네.
예. 어제 삼성전자의 오후장의 흐름은 오전 내내 지난주에 로이터 통신의 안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마지막까지 버티던 일부 물량들을 저는 한번 좀 짜증스럽게 물량을 한번 팔게 만드는 그런 흐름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있고, 그 물량이 한번 출회되고 난 다음에 한번 튀어오르는 현상이 어제 저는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대표적인 업종 중에 하나가 뭐였죠? 2차전지였죠.
음.
예. 2차전지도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낙폭 과대해서 수급적으로 빈집 상태에서 어제 에코프로 그룹 관련주, 포스코 그룹 관련주 쪽으로 저는 좀 플레이가 좀 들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그럼 이게 이제 지속되는지가 중요하죠. 왜냐하면 만약에 거래소에서는 삼성전자가 어제와 같은 흐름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뭐 2차전지 에코프로 그룹 관련주들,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가 움직인다면 이거 시세를 끌고 갈 수 있거든요.
네.
그죠? 그런 부분들이 지속될지의 여부, 연속성이 오늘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의외로 연속성이 나오고 거기에 만약에 수급까지도 좀 붙는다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아까 우리 코스닥 지수 그려봤던 거죠. 강한 지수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게 아니다라면 요거는 일시적인 수급 공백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그냥 짜증스러운 물량들의 이 투매로 인해서 수급 공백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기술적 반등 정도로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한번 더 관찰을 해봐야 되잖아요. 이거 누가 여기에서 무조건 이제 주도주가 이제 바뀐다라고 답할 수 있는 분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다. 그래서 하루 이틀의 흐름 정도는 더 봐야 좀 뚜렷한 시장의 색깔이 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대신에 어제의 수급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삼성전자도 지금 외국인 매도 규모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더 커졌습니다.
음.
그죠? 금요일날 5,600억에서 어제는 7천억 정도로 더 커졌고, 하이닉스는 시세는 오히려 어제 오후 들어서 힘이 빠졌지만 매수의 금액은 더 커졌어요.
음.
예, 그래서 과연 하루 이틀 정도의 흐름을 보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